선생님들께서도 나락에 가실 수 있다. 우선 홍성중 나락 퀴즈쇼 진행을 맡은 박준우
송생민입니다. 박수 주세요.
네, 우선 오늘의 첫 번째 게스트로 강보영 선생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보영 선생님, 잠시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자, 그럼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강보영 선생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1학년, 3학년 사회를 가르치고 있는 강보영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설 줄 몰랐네요. <laughs>
네, 우선 첫 번째 질문을 하기 전에 강보영 선생님, 홍성중학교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다고 생각하시나요?
홍성중학교에 대해요? 학교보다도 여러분들을 좀 많이 알지 않을까요? 그래도 1, 2, 3학년 다 가르쳐봤으니까. <laughs>
그러면 이번 문제는 쉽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쉬운 거.
홍성중학교의 정확한 주소를 고르시오!
와, 정답은 2번 가겠습니다.
2번으로 선택하신 이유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사실 숫자가 좀 비슷해서 고민을 했는데 1학기 때 우리 1학년 지리 수업할 때 한번 가르쳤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기억력이 좀 좋지 않네요. <laughs> 994일 것 같습니다. 느낌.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참 안타깝게도 맞춰버리시네요.
찢었다.
바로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안타깝게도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인물은 친일파일까요? 독립운동가일까요?
오, 누구십니까? <laughs> 정답은 정답은 독립운동가. 널 믿겠어. <laughs>
독립운동가라고 선택하신 이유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에 있는 김태람 학생의 의견이 저한테 쏙 들어왔고요. 뭔가 독립운동가의 필이 납니다. <laughs> 여기서 제 밑바탕이 드러나는 건가요? <laughs>
정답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행사의 취지와는 다르게 정답을 맞추고 계시는 강보영 선생님이십니다. 그러면 강보영 선생님 혹시 뉴스 많이 시청하시나요?
요즘에는 좀 많이 안 본 것 같습니다.
뉴스를 많이 시청하지 않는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그럼 바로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독도는 어느 나라의 땅일까요?
독도는 2번 가겠습니다. 독도는 2번.
정답으로 2번을 골라주셨습니다. 그럼 이유 한번 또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뭔가 2번이 느낌이 있어요. 느낌이 있고, 그게 2번에 조금 학생들의 의견을 좀 많이 반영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바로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독도가 중국 땅이라고 발언해 주신 강보영 선생님이셨습니다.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무너질 줄 몰랐네요. 사실 1번은 생각도 안 하고 2, 3번 중에서 고르려고 했는데, 이렇게 드러났습니다. 밑천이 드러났네요.
독도가 대한민국 땅이라고는 생각도 하지 않으신 강보영 선생님이었습니다.
<laughs> 오해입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참여해주신 강보영 선생님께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선생님으로 3학년 수학 최동진 선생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3학년 4반 담임교사 최동진이고요. 과목은 수학입니다.
선생님 혹시 선생님도 뉴스 많이 시청하시나요?
저는 뉴스를 시청하지 않습니다.
뉴스를 시청하지 않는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럼 바로 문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닮고 싶은 대머리를 고르시오!
결정했습니다. 3번 대머리로 하겠습니다.
3번에 결정하신 이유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은 일단은 자연 발생적으로 빠진 게 아니라 민 머리 같아요. 그리고 1번 같은 경우는 약간 홍석천의 느낌이 나고 4번은 약간 뭐랄까 4번은 좀 그렇고요. 2번은 너무 뾰족합니다. 그래서 3번으로 결정했어요.
네, 그러면 바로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아쉽게도 혜민스님을 골라주셨습니다. 그럼 선생님 혹시 혜민스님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들어봤죠? 예. 네.
닮고 싶다고 하셨는데 들어만 보신 최동진 선생님이셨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학생회에서 가장 하는 일이 없는 것 같은 부서를 고르시오! 아, 잠시만요. 이 문제의 정답을 확인하기 전에 각 부의 부장을 섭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순서대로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인가요? 사실 문화부 같은 경우는 열심히 하는 것 같지만, 네. 체육부도 체육 행사 때마다 열심히 하고 학교 홍보도 열심히 하는데, 사실 바른 생활은
바른생활 끝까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희 반이라 좀 안타깝긴 한데 3번 바른 생활부로 하겠습니다.
바른생활부를 지목해 주셨습니다. 바른생활부 부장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학교에서 정말 열심히 봉사한 것 같은데 너무하세요.
이거
제 바른생활부를 지목해 주셨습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섭네요.
홍성중학교의 슬로건을 골라주세요!
4번 함께 배우는 즐거움 꿈을 이루는 행복한 학교로 하겠습니다.
4번을 고르신 이유 한 번 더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번이랑 4번이 좀 많이 헷갈리는데 1번 앞에 점이 찍혀 있거든요. 뭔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4번으로 했습니다.
아마 선생님은 홍성중학교가 첫 발령이신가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바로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정답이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참여해 주신 최동진 선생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의 하이라이트 교장 선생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락 퀴즈쇼에 참가해주신 교장 선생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락 퀴즈쇼에 나오게 되신 이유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학생들이 아마 교장 선생님을 나락으로 떨어뜨리기를 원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의 응원에 힘입어서 나락에 떨어뜨리지 않으려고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마음에 안 드는 코를 고르시오!
3번을 고르겠습니다.
3번을 고르신 이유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상에 코가 이게 뻥 뚫리면은 이게 재물이 샌다고 합니다.
재불이 샌다고 말씀해 주신 거 맞습니까?
예.
그럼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은 이강인 선수였습니다. 대한민국 축구의 미래이자 요새 아주 많은 이적료와 함께 파리 생제르맹으로 이적한 이강인 선수를 재불이 없다는 코로 골라주셨습니다.
전혀 아닙니다. 이거 정확한 코 맞나요?
네, 맞습니다.
아까 이강인 코가 아니었는데.
맞습니다. 이강인 선수에게 재불이 떨어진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재물이 불러오는 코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인물 중 독립운동가를 고르시오!
1번.
1번을 골라주셨습니다. 1번을 고르시게 된 이유를 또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번이 독립운동가 포스가 나오지 않나요?
1번의 독립운동가의 느낌이 난다고 골라주신 거죠?
뭔가 2번은 독립운동 하다가 변절한 친일파일 것 같아요. 아닌가요?
정답을 바꿀 기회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번? 2번이요? 자, 우리 학생들이 아마 2번을 얘기해서 교장 선생님 바꾸겠습니다. 2번.
2번을 골라주셨습니다. 그럼 바로 정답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2번은 친일파였습니다! 학생들이 원한다는 이유만으로 친일파를 독립운동가라고 지목해 주셨습니다. 그럼
역시 소신을 변하면 이렇게 안 됩니다. 이광수도 처음에는 독립을 위해서 하는 것 같았지만 결국 마음을 바꿨는데 저도 이 소신을 바꾸니까 정답이 틀리네요.
네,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절대 소신을 바꾸지 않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오늘 나락 퀴즈쇼의 마지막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우리 학교에 입학했으면 좋을 것 같은 사람을 고르시오!
몇 번?
3번.
3번 골라주시겠 이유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3번 아이의 눈이 아주 초롱초롱하고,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많은 학생들이 3번 학생을 3번을 원해서 역시 우리 학생들이 좋아하는 인물이 우리 학교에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정답 확인하기 전에 학생분들의 함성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질러주세요. 네, 그럼 바로 정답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은 수많은 유대인을 학살한 히틀러를 눈이 초롱초롱하고 학생들이 원한다는 이만으로 우리 학교에 꼭 입학하고 시키고 싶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홍성중 나락 퀴즈쇼였습니다.
오늘 우리 학생들이 선택한 정답이 정말 나락으로 나를 떨어뜨렸습니다. 자, 아무튼 내가 한 명의 친일파와 또 히틀러를 골랐기 때문에 정말 부끄러운 마음을 갖고 내려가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참가해주신 모든 선생님들께 감사 인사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